안녕하십니까. 홍익인간 세상을 꿈꾸는 홍익나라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제목은 이제 대한민국의 평등국가 건설 목표로 임금 격차, 소득 불평등, 부의 불평등 해결 위해 홍익인간 사상을 연계해 보자입니다. 먼저 세계불평등연구소에서 발표한 최근 보고서를 바탕으로 소득 불평등, 부의 불평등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세계불평등연구소에서는 최근 보고서에서 우리나라에 대한 연구 결과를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소득 수준에 있어서 이제 서유럽과 비교해서 이제 부유하다라는 이제 결과이고요. 그런데 빈부 격차가 서유럽보다 더 심각하다. 다시 말씀드려서 우리나라의 불평등 실태에 대해서 진단을 이제 했는데, 소득의 불평등, 부의 불평등 상황이 심각하다. 이러한 진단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우리나라의 구매력 평가 기준 평균 소득이 33,000 유로 정도로 서유럽 국가 비슷하다는 평가입니다. 영국, 스페인, 이탈리아보다는 높고 프랑스, 독일보다는 약간 낮지만 어쨌든 대체적으로 봤을 때 서유럽 국가 수준의 부유하다, 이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불평등 상황입니다. 2021년 기준 했을 때 상위 10%가 우리나라 국가 전체 소득의 46.5%를 가져갑니다. 10%가 46.5%를 가져가고 하위 50%는 16%를 이제 벌어들였다. 이렇게 이제 부의 불평등이 있다는 것이고요. 소득 불평등이 있다는 것이고요. 부의 불평등은 더 심각한데 상위 10%가 보유한 부가 58.5%를 차지하고 부의 불평등이 하위 50%가 5.6% 정도밖에 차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이제 상황인데, 그 소득 불평등을 봤을 때 그 상위 10%와 하위 50% 격차가 14배, 이제 그리고 이제 부를 기준으로 했을 경우 상위 10%와 하위 50% 격차가 52배, 이제 이렇게 봤을 때 그 프랑스가 이제 7배인데 우리가 14배, 소득 불평등이 14배일 때 프랑스가 7배로 우리나라 반절이고, 이탈리아, 스페인은 8배, 영국 9배, 독일 10배일 때 그 우리나라의 소득 불평등이 심각하다, 이렇게 진단할 수 있겠습니다. 성별로 봤을 때도 우리가 평등하지 못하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국내의 고용노동부에서 발표한 내용에 따라도 이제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그 임금을 비교한 결과가 있는데요. 그 이제 비정규직의 임금이 이제 2021년까지 그 격차가 좁아졌지만 국제적으로 봤을 때 높다. 높다. 이제 정규직, 비정규직 그 임금 격차가 이제 OECD 자료를 봤을 때 2020년에 4.84배였는데 우리나라가 미국 다음으로 높다. 두 번째 3.60배. 그 이제 스웨덴이 가장 이제 그 성공 사례인데 2.14배밖에 안 된다. 어쨌든 지금 우리나라가 이제 새 정부에서 공정과 상식을 국가 비전으로 제시해서 국가 운영 중이기 때문에 그 향후에 이러한 이제 소득의 불평등, 특히 이제 부의 불평등이 심각하기 때문에 이를 완화하기 위한 대책이 절실합니다. 그 세계불평등연구소에서는 이 불평등이라는 것이 정치적 선택에 의한 결과이지 필연적인 것이 아니다. 따라서 이 국정 운영 방식의 정치적 선택을 통해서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다.
그런 이제 결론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우리나라 공공사회 지출이 지금 19년 자료인데요. 12.2%로 늘어났습니다. OECD가 이제 20% 정도 공공사회 지출을 하고 있는 거에 비하면 OECD 38개 국가 중에서 35위에 이제 불과 하위 수준이죠. 따라서 모든 전문가가 얘기하는 것처럼 증세 전략의 전환을 통해서 소득과 부의 불평등을 완화할 수 있다라는 주장에 귀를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이제 노인 빈곤의 해소, 노후 소득 보장 제도의 구축, 저소득층 지원 확대, 여성 고용과 일가족 양립 지원을 통한 소득 격차 완화, 이러한 대책이 이제 절실하다, 이런 진단입니다. 따라서 우리 고유의 홍익인간 사상과 연계해서도 시사점이 큽니다. 누누이 강조한 바가 있습니다만, 홍익인간 사상은 인간을 모두 이롭게 한다는 새로운 정의에 입각해서 남녀든지 세대이든지 소득이든지 지역이든지 민족이든지 각각의 몫에 비례해서 차별 배제 방식으로 적용할 수가 있다. 이렇기 때문에 대통령을 비롯한 법령 제도의 결정권자들은 임금 격차 해소, 소득 불평등과 부의 불평등 완화의 평등국가 건설을 목표로 도덕적 책임감의 자각과 함께 법제적 실천 전제하에 적용 방안을 시급히 모색할 것을 요청하는 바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